당신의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여기 우리 곁에 충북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이 있습니다. 충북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은 지역 주민이 발굴한 지역사회의 문제를 민간, 지자체, 공공기관이 함께 해결하는 민관공 협업 플랫폼입니다. 우리 지역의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발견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 반가운 변화를 만드는 우리는 지역사회의 혁신과 주민들의 행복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 곁에 반가운 변화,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